만약 하락 추세선을 돌파한다면 추가적인 상승으로 다음 저항선인 약 구백 원대까지 상승 여력이 남아있을 것으로 보이고, 네, 안녕하세요. 김프로입니다. 먼저 영상 만드는 데 있어 구독과 좋아요가 너무나 큰 힘이 되고 있습니다. 꼭 한 번씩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면서 영상 시작하겠습니다. 네, 리플의 가격이 장기 하강 저항 추세선을 이렇게 돌파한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기 저항 추세선을 이렇게 그려본다면 아직까지는 저항선 아래에서 거래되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리플의 가격이 결국에는 저항 추세선을 다시 돌파해서 추가적인 상승을 보일지, 또는 추세선 아래에서 계속 횡보하면서 다른 조정이 나올지 리플의 전망 같이 한번 알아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현재 리플은 다소 이렇게 하락하는 모습을 보이고는 있지만 이렇게 강력한 육백 원대 지지 라인을 확인하고 있고, 이 지지선 위에서 이렇게 조금씩 저점을 높여가면서 상승세를 이어가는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네, 리플 관련 추가적인 내용을 알아보기 전에 앞서 소개해드린 종목 수익 인증하고 추가적인 내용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영상 시청해주시는 분들께 이렇게 신뢰를 어느 정도 쌓고 시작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도 함께 투자하면서 그만큼 더 자신 있게 영상 만들고 여러분들께 소개해드릴 수가 있는 거겠죠. 앞서 영상에서 저희 이렇게 아발란체에 관해서 소개해드린 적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금 이십칠 점 육이 퍼센트가량 수익 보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겠고요. 아발란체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앞선 매물대가 아직까지 다 소화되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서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더 길게 가져가고 있고요. 개인적으로는 이제 팔만 원 이상, 뭐 길게는 한 십만 원까지 보고 있습니다. 수익이 삼십 퍼센트를 왔다 갔다 하는 모습이 있었는데 조금 더 기대해보면서 앞으로의 상황 계속해서 보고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리플 관련 차트로 돌아와서요. 먼저 보조지표인 알에스아이를 한번 참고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알에스아이 같은 경우에는 시장의 과매수와 그리고 과매도를 지표를 보는 차트죠. 보조지표이죠. 지금 수치가 오십 이상인 경우가 있고 또는 오십 이하인 경우가 있는데, 당연하게도 수치가 오십 이상이면 추세가 상승세가 여전히 우세하다고 보이는 뜻이고, 오십 미만이면 그 반대를 나타내고 있죠. 그래서 지금 알에스아이 지표를 보면 중간선인 오십 부근을 크게 벗어나지 못하는 상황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 내용은 아직까지 추세가 결정되지 않았다라는 신호로 보고 있습니다. 네, 다시 리플 일봉으로 돌아와서 차트를 보면 지금 단기적으로 알에스아이 역시 오십 미만의 수준을 보이고 있고, 차트 역시 지금 이십삼 년 칠월부터 해서 이렇게 하락되는 추세선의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차트 역시 이렇게 상승과 하락을 반복하면서 조금씩 수렴하는 모습을 보이고 있어서 여기 지금 마지막 지점이 굉장히 중요한 위치가 될 것 같은데, 만약 이 하락 추세선을 돌파한다면 추가적인 상승으로 다음 저항선인 약 구백 원대까지 상승 여력이 남아있을 것으로 보이고, 만약 여기서 하락 추세를 계속 이어간다면 다음 지지선인 여기 칠백이십 원대까지 조정이 올 수도 있습니다. 만약 여기를 이 자리를 추가적으로 이탈한다면 그 다음 저항 구간이 약 육백사십 원 선, 이 저항선까지 조정을 우리는 염두에 두고 이탈할 때 조금씩 매집해 가면서 평균가를 낮춰야 될 것 같습니다. 어, 지금 이렇게 저희 영상 보시고 코인 정보방 참여하시는 분들에게 단기 수익으로 이어지는 종목들, 상승 여력이 보이는 종목들 함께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계속해서 타점 잡아드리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겠고요. 네, 먼저 세일 같이 한번 보실게요. 진입가 아홉 시 삼십오 분에 천백 원 정도 잡아드렸습니다. 이렇게 똑같이 잡아드렸고 목표가 천백육십 원, 약 천백육십 원에 목표 수익 그대로 잡고 내려오는 모습 보였고요. 또 블러 같이 보실게요. 네, 블러코인 역시 지금 진입가 구백삼 원에 약 열 시쯤 잡아드렸고요. 그리고 목표가 구백사십팔 점 일오 원, 약 구백사십팔 점 일오 원 이렇게 목표가 똑같이 들어가서 목표 수익 볼 수 있었습니다. 뭐 추가적으로 더 욕심 내실 분들은 더 욕심 냈었을 수 있겠지만 이건 말 그대로 단타로 보려고 했던 거기 때문에 더 욕심을 낼 필요가 없습니다. 어, 기회는 계속 있을 거니까요. 네, 당연히도 이렇게 조작을 할 수가 없고요. 채팅방 상황을 보여드리고 있는 겁니다. 저희 이렇게 함께하고 있는 이렇게 이백구십이 분의 회원님들 괜히 이 방에 이렇게 머무르고 있는 거 아니고요. 이렇게 단기 수익 볼 수 있는 타점과 코인 정보, 뉴스 계속 받아보시고 실시간으로 궁금하신 내용 답변 받아보시면서 수익 극대화하실 수 있는 겁니다. 혼자 하기 어려우신 분들 꼭 함께 하시고 수익 극대화하시길 꼭 바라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영상 아래에 더보기란을 참고하셔서 사 번 저 김프로 이야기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그럼 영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